자, 수능 특강 라이트 이십 강의 삼 번 한번 가보자. 어, 이 이십 강의 삼 번은 어, 지금 뭐에 관한 글이냐면 도구를 개발하는 것에 대한 인간의 자, 인간은 도구를 개발을 하잖아. 왜 도구를 개발을 하니? 윤택한 삶을 위해서 당연히 도구를 개발하겠지. 그거에 대한 인간은 관심이 있는데, 끊임없이 관심이 있는데, 그런데 그 관심에는 끊임이 없다. 끝이 없다라는 거야. 계속 끝이 없이 도구를 관심 개발하는 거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야. 한번 가보자. 선생님이 이십 강의 삼 번을 봤을 때 이거는 빈칸 넣기가 굉장히 괜찮은 문제 같아. 그래서 빈칸이라고 체크해두고 빈칸 넣기에 특히 대비했으면 좋, 좋을 것 같아. 자, 처음부터 가보자. Humans, 인간이라는 것은 progress, 발전한다, 진보한다. by 뭐함으로써? building, 만들므로써. 뭐를? more and better tools, 더 많은 도구들, 더 좋은 도구들을 발, 만들므로써 인간은 발전을 하게 된다. 자, 인간이라는 건 want, 원한다라는 거야. More tools, 더 많은 도구를 원해. To generate, 만들기 위해서. Higher, 더 높고 and, 그리고 yet higher, 훨씬 더 높은 standards of living, 삶의 기준, 생활 수준. 자, standards of living이라면 삶의 수준 정도로 해석해도 괜찮아. 그래서 높고 더 높은 삶의 질, 삶의 수준을 만들기 위해서 도구를 개발하기를 원한다. 자, 우리 도구가 있으면 어때? 삶이 윤택해지고 편안해지잖아.
좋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은 도구를 만들기를 원한다라는 거야. 자, economists, 경제학자들은 as late as, 빨간색 밑줄 한번 쳐보자. 만약에 어법이 나온다면 as late as. 음. 자, 봐봐. 뒤에 것만큼 그만큼 늦은이란 뜻인데, 뒤에 것만큼 그만큼 늦은이라는 뜻인데, 아, 이 부분 시험 문제 내기 참 어, 그런데 잘 봐. 일단 as부터 한번 가르쳐봐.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한번 가르쳐봐.
천구백오십 년대 early니까 초만큼이나 그만큼 늦은 경제학자들. 자, 그럼 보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 천구백오십 년대만큼이나 그만큼 늦은 경제학자들이잖아. 봐봐. 이게 이런 의미야. 시간이 있었는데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와서야 그만큼 된 경제학자들, 이런 의미거든. 쉽게 말해서. 그러면 쉽게 말하자. 천구백오십 년대만큼이나 최신의 최근의 경제학자들, 이렇게 해석을 해야 하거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 그러면 봐, late가 늦은이라는 뜻이고 최근에란 말이 따로 있거든. 뭐가 있어? lately가 있어. 내가 이제 선생님이라면 해석상은 천구백오십 년대만큼이나 그만큼 최근의 경제학자들, lately가 더 맞을 것 같아. 그렇지. 근데 lately가 맞아? late가 맞아? late가 맞아. 왜 그럴까? 그러니까 막 해석상으로는 천구백오십 년대 초만큼이나 가장 최근에 경제학자들이라고 해석하는데 late가 맞고 lately는 틀려. 왜 그럴까? 이게 수능에 나왔던 문제 스타일하고 비슷한 거야. 앞에 뭐가 나와 있어? 경제학자들이란 명사가 나와 있어. 그러면 아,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녀석은 누구지? 형용사지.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만큼이나 최근의 경제학자들 하면서 뒤에 품사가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돼. 이 문제가 수능에 나왔었어. 부사가 맞냐, 형용사가 맞냐. 그런데 lately는 품사가 뭐야? 부사라는 거야. 그러니까 형용사인 late가 왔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어법 문제가 나오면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어. 이건 체크해주자. 천구백오십 년대 초만큼이나 가장 최신의 경제학자들은 worried that. 그러니까 최근에 경제학자들은 걱정했다라는 거야. 뭘 걱정했냐면 The Great Depression. Great Depression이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반드시 외워둬야죠. 해석하면서 뭐야? 대공황이지. 대공황. 대공황 시대가 would resume, resume 다시 시작될 거라고 걱정을 했어. After 뭐한 후에? 세계 이 차 대전 후에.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대공황 시대가 다시 한번 올 거라는 걱정을 했어. Because 왜냐하면 잘 봐. Because of 나와 있지. 빨간색 밑줄 쳐봐. Satiated want야. 어휘 한번 그대로 체크하고 외워둬. 밑에 나와 있죠. 충분히 충족된 want 욕구 때문에, 충분히 충족된 욕구 때문에 이 차 대전 이후에 세계 대공황이 다시 시작될 거라는 걱정을 했다. 음, 얘들아, 충분히 채워진 욕구라는 게 뭐지? 봐봐, 사람들은 욕망이 있잖아. 봐, 욕망이 있는데 그 욕망을 뭘, 뭘 통해서? 도구 개발을 통해서 욕망을 채워갔어. 근데 이 욕망이 어느 정도 개발할 수 있는 거 다 개발됐다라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막 우리의 욕구, 욕망, 먹고자 하고 자고자 하고 뭔가 쓰고자 하고 입고자 하는 욕구가 대부분 이제 도구를 많이 개발해서 충족이 됐다라는 거야. 그러면 더 이상의 고- 도구 개발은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 그러니까 공장도 안 돌아가고 수율도 공장도 안 돌아가고 수율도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공황, 침체기가 올 거라는 걱정을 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니, 안 됐니?
네.
됐어? 근데 있잖아. 왜 그러냐면 다 having ing 빨간색 동그라미 쳐봐. 분사구문이야. 컴마 뒤에도 뭐 the consumer 보이니? 소비자들이 갖게 되었기 때문에 everything 모든 것을 이제 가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자, he부터 가르쳐봐. imagine까지. he or she 우리들이 could imagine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제는 봐 가질 수 있게 되었어. 봐, 대부분의 필요한 물건들이 이미 다 뭐가 되었다고? 개발이 되었다고. 그래서 이제는 우리도 충족되면 봐봐. 너희가 밥이야. 배가 고파. 음식이 많이 있어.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배가 어느 정도 찼어. 더 이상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어? 안 먹고 싶은 것처럼 너희들이 필요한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미 가졌기 때문에 우리들은 봐, consumer 소비자들은 would want nothing else에다 빨간색 밑줄 쳐봐. something else 나오면 되겠냐, 안 되겠니? 안 되겠지. 어떤 것도 이제 더 이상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서 봐, tool building 도구 만들기는 당연히 would stop 뭐 할 거고 따라서 이제 멈춰질 거고 economic growth 경제 성장 또한 would dry up, dry up 홍합 있으면 체크해볼까? 고갈되다, 말라버리게 될 거라는 걱정을 했다라는 거지. 자, 여기까지 깔끔히 이해되니, 경호야? 그렇지? 계속 가보자. 막 그렇지만 어때, 얘들아? 여기까지 지금 쫙 배경을 깔았어. 그럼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러면 이 지문이 뭐가 좋아? but 있는 문장 삽입 괜찮겠죠.
빈칸.
근데 문장 삽입도 괜찮은데 선생님 생각할 적에는 빈칸 넣기 포인트도 괜찮더라. 그래서 but이 들어가 있는 문장은 문장 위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 문장에 뭐 빈칸까지 쳐놔서 빈칸 넣기도 대비하세요. 여러분들 수능 특강 라이트를 항상 공부 열심히 해야 합니다. 어떤 학교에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고 이게 EBS 나온 거라 모의고사에도 연관이 돼요. 그래서 연계돼서 지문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학년 삼 학년 때 반드시 알아두세요. 보자. 하지만 satiated wants 이미 충족된 욕구라는 건 are not 아니다. part of the human nature 인간의 네이처가 얘들아 우리 무슨 뜻이 있지?
자연.
본성이란 뜻이잖아. 자연이란 뜻도 있고 본성이잖아. 인간의 본성의 일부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야, 봐봐. 지금까지 봐. 하지만 충족된 욕구라는 건 인간의 본성의 부분이 아니다. 무슨 말이야?
쉽게 말하면 말을 풀어내야지. 우리는 막 선생님이 언어영역이나 외국어영역을 잘하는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말이 어려울 때 그 말을 내 말로 바꿔서 쉽게 이해하는 친구들이 빈칸 넣기나 어려운 것들을 잘 풀 수 있어. 인간의 충족된 욕구라는 건 인간의 본성이 아니대. 무슨 말일까?
욕구.
인간의 욕구는 결코 충족될 수 없다.
없다.
충족되어 있는 욕구라는 건, 욕구가 만족했다라는 건 인간의 본성이 아니래. 인간은 본성적으로, 본질적으로 욕구를 충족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라는 거야. 내가 돈을 십억 가졌어. 아, 십억만 벌고 싶어. 십억을 딱 벌었다고 치자. 십억 가지면 오십억 갖고 싶어.
백억 벌고 싶어요.
오십억 가지면 오백억 갖고 싶은 게 인간의 욕구라는 거야. 그치? 여기하고 바로 연결되는 거야. 자, 가보자. 그래서 unlike, 뭐뭐와 다르게, other animal species, 다른 동물 종과는 다르게. 여기 like 나와야 돼? unlike 나와야 돼? unlike 당연히 나와야지.
온라인.
다른 동물들은 얘들아, 먹을 걸 내가 충분히 먹었어. 사자가 동물을 잡았다. 다 먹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질질 끌고 가서 숨겨둡니까? 아니죠. 다 먹고 남겨두죠. 나머지 애들 먹으라고, 하이에나라. 그치? 먹은 만큼만 먹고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아. 이게 다른 동물들인데 그 동물들과는 다르게 우리들은 do not stop ing. 어법도 괜찮다. 개인적으로. stop 뒤에 to 부정사 나와야 돼? ing 나와야 돼? ing.
아이엔지.
우리는 멈추지 않는다. 뭐뭐 하는 것을, building, 만드는 것을 그만두지 않는다. When 뭐 했을 때에도 우리가 are well fed, 잘 먹고 따뜻하고 and dry 할 때조차도 우리는 뭔가 만드는 걸 멈추지 않는다. 욕구를 충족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여기서 dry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선생님 좀 고민해봤어. 잘 봐. 우리가 잘 먹을 때조차도, 몸이 따따따 등 따술 때조차도 and dry 할 때조차도. 자, 이 dry라는 게 거처 정도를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 그치? 거처. 우리가 봐봐. 만약에 힘이 너무나 없어. 총 같은 게 없어. 그러면 숨어가지고 저 동물 같 동물 동굴 같은데 축축한 곳에, 음침한 곳에 있어야 하잖아. 그게 아니라 밝은 곳으로 나올 수 있게 됐잖아. 이제 무기가 있으니까 동물 들어와서 쫓아낼 수 있고 그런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드라이라 그 정도로 해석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잘 먹고 따뜻하고 햇빛이 찡찡 비치는 그런 중심부에 나올 때조차도 우리는 도구 만드는 걸 멈추지 않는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도 빈칸도 괜찮은데 이해만 하셔. 맨 마지막 문장 빈칸이 더 좋아서 한번 가보자. 우리의 imagination, 상상력이라는 것, of 뭐에 관한 상상력이야? 빨간색 밑줄 쳐볼까? What might be.
자, 이 부분도 참 재밌는 해석이야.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이런 해석을 통해서 어, 독해 능력을 좀 늘려갔으면 좋겠어. 어. What might be지. 이게 뭘까? 뭐, might가 뜻이 뭐야? 추측이야. 어쩌면 뭐뭐일지도 모른다. be동사만 나와있지. 그때 be동사는 일형식이야. 어쩌면 존재할지도 모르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어쩌면 존재할지도 모르는 것. 어쩌면 존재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우리의 상상력. 어쩌면 존재할 수도 있는 것에 대한 상상력. 얘들아, 봐봐. 그럼 이 말에서 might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직 존재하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않는 거.
존재하지 않는 거야. 이해가 됐니? 봐봐. 어쩌면 존재할 수도 있는 것에 대한 우리의 상상력. 이게 무슨 말이겠어? 야, 이런 물건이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상상해보는 거. 는 is always 항상 ahead 앞서 있다. of the reality 현실에 앞서 있다. 우리는 봐, 지금은 없는데 항상 현실보다 야, 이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항상 상상한다는 거야. 이해가 됐어? 아무리 충족돼 있어도 이거보다 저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라는 걸 상상한다라는 거야. 도구에 대한 개발은 끝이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지. 다른 말로 이 부분도 빈칸 넣기 너무 좋은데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어휘만 잘 체크해두고 내용을 이해한다면 틀리지 않을 것 같아. 맨 마지막 문장 가볼게. There부터 그래서 사이트 체크해봐. 쉬운 부분인데 쉬운 부분인데 핵심을 딱 찔러주잖아. There's no limit, limit. 한계라는 건 따라서 존재하지 않는다. 뭐에 대한? The new thing. 새로운 것에 대한. 자, we부터 가르쳐 뭐 want까지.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것에 대한 제한, 한계라는 건 있다, 없다? 없다. 우리는 끊임없이 도구를 개발하게 된다라는 거지. 어때? 여기에 관한 의미다. 글 깔끔하게 정리됐나요?
네.
어, 좋습니다.